싫어. 너를 만나자고 나는
고!
아주 쇼를 해요, 쇼를. 그게 거기서 또 먹히디? 진짜 말이야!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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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리 죽여! 결혼?
어떤 말이야?
무슨 일이에요?
내 술을 해본데 왜 다 저래?
좀 말려봐요. 먹지 말고 기다려요.
해병!
아저씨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빨리 일어나.
알았어, 금방 갈게.
아씨요, 꽤나 당돌한 아가씨인데. 야, 네가 얘 마누라라도 대뿐이야.
그래, 마누라다. 뭔 짓을 했길래 김집 여기까지 찾아와?
아, 몰라, 난 밖에. 예! 아니요, 그게.
고!
아니요, 그게.
안녕하세요. 어린신부 서보은입니다. 저의 영화는 따뜻하고 풋풋한 재밌는 영화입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